자, 오늘 우리 엑스알피를 비롯해서 암호화폐 전체가 암울합니다. 엄청나게 눌려있고 엄청난 폭락, 특히 선물시장에서는 계속적인 크고 작은 청산들이 연이어서 벌어지고 있는데요. 어, 도대체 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이유, 어, 재무부 지갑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 가질 거고요. 어, 그 전에 일단 리플에 관련된 이야기 하고 나서 같이 그 재무부 지갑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리플 엑스알피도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많이 눌리고 있습니다. 그죠? 많이 눌리고 있고 어떤 면에서는 이더리움과 함께 가장 많이 눌리고 있는 게 아닌가, 알트코인 중에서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오늘은 리플이 상장, 예를 들면 아이피오 같은 거는 리플한테 필요 없다. 예, 그냥 갖고 있는 지금 현금만으로도 충분하고 전 세계 기업을 삼킬 거다 라는 식의 되게 자극적인 제목의 기사가 떴습니다. 근데 이제 뭐 내용도, 내용은 뭐, 내용도 내용이지만 요 부분은 좀 어떤 리플 엑스알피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위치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어 그냥 별 내용 없는 선정적인 제목만 있는 기사가 아닌가 싶을 수도 있지만 제가 요걸 픽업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 하나 전달해 드릴게요. 밈코인에 대해서 관심 있는, 직접 투자, 투자도 해서 많은 수익을 보고 있는 아서 헤이스나 무라드가 또한 마찬가지로 밈코인과 관련돼서 이 윈터뮤트랑 연관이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지금 보십시오. 윈터미트, 예, 아서 헤이스죠? 보세요. 동일한 지갑이에요. 무라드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렇게 특정 개인 지갑으로 디지털 자산을 옮긴 게 보이잖아요. 이게 이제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밝혀진 건데 이거를 확인해 보니까 천육백만 달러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한화로 계산하면 약 이백삼십칠억 정도 되는 거금이 이동을 한 거죠. 그게 이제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그것도 아서 헤이스와 무라드와 윈터뮤트가 연계돼 있다라고 하는 게 밝혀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보십시오. 여기 이제 뿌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다섯 개의 밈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된 거죠. 이 중에서 이제 두 개는 이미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뭐 거의 육십만 프로, 그 다음에 이천삼백 프로 정도가 이미 상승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세 개는 사실은 세팅 중인 거죠. 여전히 매집 단계에 있는 거고 아마도 이 두 코인처럼 이제 아마 급등을 할 걸로 예상이 되어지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개인적으로 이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밝혀진 요 세 개, 요 세 개의 코인을 조금씩 모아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여러분들도 큰 부담 없거든요. 밈코인이라 너무 저렴하다고요. 이 코인들 조금이라도 모아두면 좋겠는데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아요. 보통 보면 몇만 원, 몇십만 원입니다. 왜? 그래도 몇백 배, 몇천 배, 드문 경우는 몇만 배까지도 뜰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오만 원만 넣어도 삼억이 되는 거예요. 삼억.
정말 인생 역전이 가능한 그런 분야의 그런 섹터의 코인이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조금씩 매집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를 한번 몇만 원 혹은 몇십만 원의 돈으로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오히려 거의 뭐 확률이 없는 로또를 사느니 그 로또 살 돈으로 이런 거를 조금씩 그때그때 기회가 생길 때마다 밈코인에 투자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에게 on-chain tracker를 통해서 저희 트레이드 센터에서 직접 밝혀낸 정보를 함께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있는 거고요. 이 코인에 대해서 좀 더 관심 있고 알고 싶으신 분들, 뭐 투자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list up이라도 받아봐서 시장 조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로 엑스알피라는 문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한 다음에 해당 코인의 이 list up된 해당 코인 세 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두 개는 이미 폭등을 해서 저희들의 경험에 의하면 안 들어가는 게 좋고요. 아래 거는 아직도 세팅 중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같이 지금 그들도 매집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같이 매집하면 좋겠다. 그래서 그 세 개 코인 저희들이 알려드리려고 하고, 여기에 뭐 단 몇만 원이라도 몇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한번 매집을 할까 말까 직접 눈으로 보시고 조사해 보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리플 엑스알피만이 갖고 있는 독특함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엠앤에이를 많이 해요. 어떤 블록체인 재단보다도 리플 랩스는 엠앤에이를 많이 합니다. 이거는 음모론에 해당되는 거지만 뭐 이게 사실이든 그냥 음모론에 불과한 것이든 어쨌든 간에 처음부터 유대계 자본의 엄호하에서 런칭돼서 계속 키워져 왔다라고 하는 얘기들을 많이들 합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보다도 유대계 자본의 입김과 영향력이 강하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도 그럴 것이 리플의 초기 투자자들을 보면 영국의 은행들이에요. 영국이 세계를 지배하게 되는데 그때 유대인들이 뭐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스탠다드 차타드 등등의 큰 은행들을 만들어내죠. 그 유대계 은행들이 리플 엑스알피가 초기 런칭을 할 때, 예, 종잣돈 노릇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어, 그 이후에도 계속 보면 상당히 많은 유대계 자본들 계속 리플에 재투자하고 재투자하고 했었죠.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중요한 건 뭐냐면은 유대계 은행들이 많은 돈을 대줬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돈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뭐 작년에도 아이피오 얘기가 나왔지만 리플 스스로가 우리는 아이피오가 필요 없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린 돈이 충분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랬을 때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리플은 다른 블록체인과 다르게 엠앤에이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는 기술 개발을 내부적으로 해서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아니고요. 필요한 기술이 있으면 그냥 엠앤에이를 해버려요. 빠르게, 발빠르게. 그 다음에 이거를 리플 레저에 통합을 시켜버립니다. 뭐 사이드 체인에 통합을 시키건 레이어 차원에서 통합을 시키건 통합을 시켜버리면서 더 새로운 기능과 업그레이드된 역할을 해낼 수 있는 통합 블록체인으로 완성시키는 방법을 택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여타에 다른 블록체인과 리플 엑스알피가 가지고 있는 차이점입니다. 근데 이제 이것이 돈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손쉽게 필요한 솔루션을 엠앤에이하고 그거를 리플 레저에 통합시킨다? 그게 이렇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에요.
리플은 특별히 다른 블록체인과 달리, 그리고 다른 블록체인 재단이랄까요? 제조사와 달리 블록체인과 비블록체인의 솔루션을 결합시키는 기술에 있어서 거의 세계 최고입니다. 이건 세계 최고로 인정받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럼 리플은 이 분야의 기술에 있어서 세계 최고로 인정받냐면요. 왜 그랬냐면 경험이에요. 경험. 어떤 경험이냐면, 자, 보십시오. 얘네들이 XRP 레저가 있죠. 리플 레저라고 하기도 해요. 예, 이게 블록체인이에요. 근데 이거를 개발을 한 다음에 멈춰 있던 게 아니라 얘는 처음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는 좀 다른 생각을 해서 국제송금이나 은행의 블록체인이 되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은행은 은행마다 각자의 솔루션을 갖고 있죠. 이거는 on-chain은 아니에요. 온라인 인터넷 시스템이긴 하지만, 네트워크이긴 하지만 블록체인은 아닙니다. 근데 또 은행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이 모든 은행들을 자신의 엑사 결합시켜서 하나의 블록체인인 것처럼 쓸 수 있게 하는 그 기술이 그동안 대단히 많이 발달해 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아, 블록체인이 따라오지 못하고, 사실은 오라클 기술을 갖고 있는 이더리움 기반의 체인링크, 체인링크 정도가 엑스알피를 뒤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앞으로 송금 시장에 있어서 이미 현재도 그런데 엑스알피가 물론 지금 현재는 압도적으로 일일 거래량이나 이런 게 많지만 체인링크 정도만이 국제 송금 시장에 있어서 엑스알피와 겨루고 있어요. 왜? 그 체인링크도 요 부분 on 데이터와 off 데이터에 이거를 링크해주는 오라클 기술이 아주 뛰어나거든요. 이더리움 기반이면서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제 엑스알피의 뒤를 따라가는 건데, 어쨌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세계 최고다 보니까 당연히 돈만 있어서 이게 성공적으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돈과 기술이 결합을 하면서 혼자서 열심히 개발만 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거는 돈으로 사서 그거를 자신의 XRP 레저, 리플 레저에 결합시켜서 통합적인 플랫폼적인 성격의 블록체인을 완성해 왔고 지금도 완성하고 있고 앞으로도 완성해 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리플을 돈 많으니까 다 되지 아닙니다. 돈 있어도 이게 되는 게 아니에요. 피 레저와 말씀드린 것처럼 체인링크 정도가 하고 있어요. 이거를. 그래서 이런 기술력, 그 다음에 리플이 갖고 있는 시장에 대한 방향, 그 프로젝트의 방향이 이렇게 일맥상통하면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아, 리플은 제삼 섹터, 첫 번째, 첫 번째 섹터, 어, 국제송금, 두 번째 섹터, 어, 이더리움과 같은 플랫폼 블록체인이 되는 거 다 됐어요. 예, 다 됐는데 이제 세 번째, 기업금융, 기업 재무에 필요한 압도적인 블록체인이 그 시장에서 기업에게, 대기업에게 사용되어지고 기관에게 사용되어지는 압도적인 블록체인이 되려고 하면서 여러 가지 엠앤에이를 하고 그 엠앤에이 하면서 그 솔루션들을 아, XRP 레저에 열심히 결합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체인링크나 이더리움과 앞으로 많은 경쟁을 하게 될 거예요. 특히 기업금융, 기업재무 같은 경우에 이더리움도 지금 며칠 전에 기업 전용의 플랫폼 블록체인을 오픈을 했죠. 그래서 리플과 전면전을 선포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특히 리플과 기업금융에 있어서 기업 재무 블록체인 분야에 있어서 아마 리플과 이더리움의 앞으로의 경쟁이 아마 볼만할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워낙 큰 시장이기 때문에 뭐 한쪽이 죽고 한쪽이 사는 건 아닙니다.
결국에 경쟁을 통해서 점유율 싸움인 건데 시장 자체가 워낙 커서 거기서 일정한 비중만 시장 점유율을 가-, 갖는다 해도 엄청난 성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리플은 물론 이제 시장에서는 가격을 가지고 불만족스러움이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리플 XRP 홀더분들. 근데 지금 현재 상황, 리플이 갖고 있는 내공, 그 다음에 어, 현금 능력, 그 다음에 기술력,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에 리플은 시장에서도 자신의 가치만큼 인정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 이렇게 살펴보면서 어, 오늘 같이 보려고 했던 왜 도대체 우리 리플을 포함해서 암호화폐가 이렇게 눌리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왜 이렇게 다른 시장에 비해서 특히 암호화폐 시장이 요즘 맥을 못 추냐, 맥을 못 추냐 정도가 아니라 아마도 올해 기준으로 했을 때 지난 사월 정도 수준까지 지금 폭락을 했거든요. 예. 물론 선물 시장에서의 대규모 청산 사태가 계속 이어지면서, 예, 그게 이제 현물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형태이긴 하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 올해만 한정해서 봤을 때 지난 사월 수준까지 급락을 했습니다. 거의 모든 아마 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알트코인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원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각도로 접근을 하고 설명하는 것들이 있는데, 물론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참고하면서 미래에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어떤 지침으로 삼을 만한 것들이 있긴 한데, 가장 중요한, 제가 볼 때는 제 관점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한 그 분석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미국의 재무부 일반 계정 티지에이라고 하거든요. 이 재무부 일반 계정을 가지고 설명을 했어요. 왜 암호화폐가 이렇게 하락할 수밖에 없었는지, 비트코인이 하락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러니까 이거는 좀 올해 일월부터 시작된 여러 가지 채권 발행의 문제 등등을 이렇게 전제를 하면서 이 기사를 보면 좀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일월부터 유월까지는요, 상반기에는 미국이 채권을 발행하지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부채 한도가 꽉 차 있었어요. 삼십팔 조가. 그러니까 채권을 더 발행할 수 없는 거죠. 그건 불법이거든요. 그러면 채권을 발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의회의 동의를 얻어서 채권 한도를 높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되고 나서, 아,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그거를 올릴 수 있는 의회의 일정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어, 트럼프 행정부는 어떻게 했냐면은 첫 번째로는 채권을 찍어내는 대신 미국 재무부 일반 계정에 있는 돈, 그 다음에 공무원 연기금에 있는 돈을 빌려서 사용을 했어요. 채권을 발행 못하고. 그러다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올해 칠월에 비비비법을, 이게 이제 감세 법안인데 여기에는 이제 채무 한도도 포함이 돼 있었습니다. 여기서 약 육조 달러 정도를 채무 한도를 높였어요. 그래서 칠월부터, 이론적으로는 칠월부터 시작되는 하반기에 채권을 발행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떠냐면은, 어, 미국 재무부가 주로, 뭐 이 부분은 지금 이 시간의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 짧게 하고 넘어가는데, 주로 만기 도래하는 십 년짜리, 이십 년짜리 채권을 짧은 삼 개월, 육 개월짜리로 단기 채권으로 말하자면 카드 깡하듯이 돌려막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래서 보면은 칠월부터 단기 채권을 계속 발행을 한 거예요. 단기 채권을 발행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재무부 일반 계정 지갑이 돈이 가득 차겠죠. 채권을 팔아서 팔리면 그 팔린 돈이 어디로 가겠어요? 미국 재무부 일반 계정으로 가겠죠. 그러니까는 여기 이제 일조 달러에 근접했다고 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로는 약 일 점 이조 달러 정도가 엄청난 돈이죠. 일 점 이조 원이 아니고 일 점 이조 달러가 미국 재무부 지갑에 지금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럴 때 갑자기 셧다운이 된 거예요. 이거는 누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법칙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정말 그냥 운인 거죠. 예상하지 못한 변수들이, 돌발 변수들이 계속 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예상하지 못한 결과들을 계속 만들어내는, 이렇게 전부 셧다운이 되니까 어떻습니까? 재무부가 국채 발행으로 사전자금을 확보한 게 그냥 묶이는 거예요. 계정에. 예. 이게 셧다운이 안 됐다면 어떻, 어떻습니까? 계속 돌아요. 이 자금이 돌면서 시중의 유동성이 계속 늘어나게 되는 건데 이게 그냥 셧다운으로 시중의 유동성을 미국 재무부 지갑이 흡수만 하고 쭉 빨아들인 다음에 다시 순환을 못 시키고 여기에 묶여 있는 겁니다. 지금 셧다운 때문에. 예, 근데 그 규모가 무려 일 점 이조 달러 정도가 돼요. 엄청난 돈이죠. 여러분들 예를 이게 어느 정도 큰 돈이냐면요. 여러분들 예전에 팬데믹 때 엄청나게 자산 거품이 많았었죠. 그래서 막 부동산 가격도 미국 같은 경우 뭐 다른 나라들도 그랬지만 미국의 부동산 가격 올라가고 주식 올라가고 암호화폐 올라가고 그럴 때 그 팬데믹 때 보통 미국이 일 년 동안 푼 돈 이조 달러 규모예요. 그게 한 이 년 하니까 그렇게 폭등이 있었거든요. 자산에. 근데 지금 무려 재무부 계정에만 약 일 점 이조 달러가 묶여 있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얼마나 시중에 돈이 말랐는가, 유동성이 고갈이 됐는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물론 다른 원인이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바로 이것이 비트코인을 위시로 한 암호화폐 시장에 아, 폭락을 불러온 원인, 불러온 원인이다. 가장 첫 번째 원인이다. 저도 이 부분에 거의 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그래서 결국엔 뭐냐면 다른 이유들도 있지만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강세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셧다운이 종료가 돼야 돼요. 그러면서 재무부가 다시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급한다고 했었어요. 시월 달에. 예, 이제는 재무부가 나서서 금융이나 시중의 유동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라고 한 이후에 셧다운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서 자금이 다 묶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다시 유동성이 시장에 공급이 된다면 비트코인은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 예, 게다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뭐라 그랬습니까? 연준이 십이월에 금리 인하를 할 보장은 없다라고 하면서 십이월 일일에는 양적 긴축을 중단하겠다라고 얘기했어요. 말하자면 이거는 악셀에다 밟으면서 동시에 브레이크를 밟는 이상한 발언을 했는데 어쨌든 주-, 중요한 거는 십이월 일일에 양적 긴축이 중단됩니다. 그러면 양적 완화가 되겠죠. 그럼 여러 가지 은행을 통해서 레포 시장이나 역레포 시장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이제 연준이 전통적으로 쓰는 유동성을 가하는 작업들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채권이나 엠비에스라고 하나요? 그 주택 저당 증권, 이거를 이제 막 판매를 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돈을 푸는 거죠, 시중에. 그런 부분을 이제 연준도 하게 되고 재무부도 이제 다시 셧다운이 종료되면서 이렇게 유동성 공급을 하게 되면 당연히 비트코인 강세 장에 돌입을 할 거고, 당연히 따라서 시간차는 있겠지만 알트코인 시장도 불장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아, 이게 왜 이렇게 암호화폐가 하락되는가, 여러 가지 주변부적인 나름대로 의미 있는 설명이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결국에 돈의 문제거든요. 유동성의 문제인데 지금 유동성이 왜 말랐는가, 왜 고갈이 되는가라는 부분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안다면 겁내할 필요가 없어요. 쫄 필요가 없죠. 그리고 또 하나는 아, 앞으로 전망이 어떻겠구나 라는 부분을 아주 자신 있게 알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받고 싶으시다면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XRP 문자를 보내주시면 XRP 투자지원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어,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투자 지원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